또 궁금해지네요.
선수 준비 거의 다 완료가 된 것 같은데요. 오 분 안에 끝내드리겠습니다. 누리냐 에이유케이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분 컷 누리.
네, 오 분 안에는 어쨌든 경기는 끝나니까요. <laughs> 더 이상 예, 경기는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네, 아, 네.
라이트하게 가죠?
이번엔 박쥐로 이제 먼저 꺼냈고, 아, 해돌병.
네. 오, 라이트하게 갑니다. 어, 나도 쓴다?
아, 이거 아깝네요.
타이밍이 살짝 늦었던 것 같아요.
한번 살짝 스쳤는데
네.
박쥐가 맞아줘서.
그렇죠?
아, 해돌병 미러전.
아. 어, 근데 우측에 데미지가 좀 들어갔어요.
아, 네, 이거 관통을 했죠?
한 세 번 맞 들어갔나요? 그렇죠?
네.
자, 왼쪽 세게 들어갔는데요. 맞을 건 맞고 수비 우측은 못했고요.
통나무가 있어요. 해, 네, 해골을 먼저 꺼내면은 아, 코스를 빼게 됐어요.
살짝 꼬이나요? 어, 이것도 잡히는, 아,
해골을.
살린 건 다행이지만 말씀해주신 대로 소비를 했다.
네.
반대 찌르기, 코스트 백이죠.
네.
맞을 건 맞고.
와, 이거 해돌병을 맞아주고 메가나이트로. 아, 그렇죠. 바, 발키리가 빠졌으니까.
코스트를, 네, 코스트 생각해보니까 너 이거 나 막을 거 없을 텐데?
네, 아, 폭타.
어, 있네요.
네, 이거 빠지면은 그 다음 해돌병 콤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마 오른쪽에 광부 해돌병 넣거나 아예 같은 쪽에
아, 왼쪽에다가 넣네요. 밀어주면서 타이밍이 나오나요? 아, 타이밍 나옵니다. 아, 일단은 수비는 성공.
이제 고, 통나무 빠졌기 때문에 또 고블린 콤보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따져봤을 때 투크라운 싸움이 가, 투크라운 싸움을 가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는 에이유케이가 어, 좀 유리하다고 봐야 되나요?
어, 저는 이게 서로 어떻게 하느냐에 많이 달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런가요?
네, 좀 힘싸움이냐 아니면 더 뭔, 어, 이렇게 긁어주느냐.
아, 긁어주기.
네. 어, 감, 와, 빨라요, 진짜.
오! 네.
네.
어그로 바꾸기 아니겠습니까? 이거 각도 바꾸기?
네. 어, 이거 대단하네요.
한 대? 오!
그래서 아, 도구를 막을 수밖에 없고, 아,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엘릭서 많이 썼고 우측에 데미지 들어가고요.
에이치피도 많이 잃었어요.
잘하네요. 에이유케이.
어, 이거
어, 이거 아직까지는 누리 선수가 불리해 보이기는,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이게 발키리, 이게 탱커 없는 거를 바로바로 캐치를 자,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입구 막아주고, 아,
아, 네, 해돌병 컷 바로 찍고,
우측에 있는 저 머스킷 잡아내는 것도 생각보다 까다롭거든요.
네, 발키리 빠지면은 저렇게 박쥐로 제거할 수 쉽게 예측을 해주죠.
아, 이 머스킷. 아, 머스킷.
통나무 빠졌죠?
아, 머스킷. 이러면은 뭐 우측은 터졌고요.
아,
이제 왼쪽 올인이거든요.
네.
공중에서 감전 한번.
감전.
머스킷이 일단 다 막아주고요.
아, 네. 아, 미니 페카까지.
아, 잘하네요, 에이케이.
각을 안 주죠.
아, 이것도 어그로 실수.
아이고, 로고로 살짝.
이러면 왼쪽도
아, 살짝 화났어요, 누리 선수.
네. <laughs> 내가 나의 플레이에 화났다. 아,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살짝. 네. 와, 광부로 해주고.
업으로 내고요. 머스킷 뒤쪽 맞습니다.
이건 매직아처 예상한 광부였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경기는 AUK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역시 에이유케이다, 역시 중국팀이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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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발키리 빠진 타이밍에 너무 정확한 것 같아요.
네.
메가나이트로 이제 앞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머스킷을 호, 이제 제거해줘서 유닛이 없는 거 아니까 바로 찔러주는 모습 좋았어요.
네. 예상을 너무 잘해요.
네. 그냥 패에 따라 불 플레이를 좀 유동적으로 많이 할 수 있는 선수라 역시 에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선수 준비 완료가 된 것 같죠?
네.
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어, 위아래로 <laughs> 덩치가 살짝, 어, 고블린.
어... 일단 고블린.
네.
하루키 선수에 대한 조사를 해보면 어...
일단 로자랑 무덤 덱을 좋아.
네, 운영을, 네, 운영을 잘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운영 스타일이죠, 아무래도.
네.
어, 이번에는 도둑 같은 찌르기 카드를, 어, 더...
현재는 보여주고는 있는데요.
이러면 총사인가요, 혹시?
총사, 아, 총사 가능성도 있죠.
음.
완전 베일에 쌓여져 있기 때문에 사실 알 수가 없어요.
네, 아직은 네.
오, 네, 메가나이트.
안매나 하면서 폭타 있죠? 네. 아직까지는 총사덱 같긴 해요.
네,
도둑이 대시 한번 해주고 한 번 더 머스켓.
탁 치고 대시로 무적 한번 먹고 들어가면서 한 번 더 대시 가능합니다. 어쩔 수 없이 뽑아줄 수밖에 없고요.
이러면 코스트 달달하죠. 네, 고블린 뽑아내면서.
그렇죠. 네. 뭐 맞더라도 요 정도 정, 요 정도는 엘릭서 이득을 받기 때문에 그 다음 턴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호코치 분석력 좋았던 게 어찌 보면은 빅 유닛이 없거든요. 아, 빅 스펠이 없거든.
음, 호그, 로얄 호그입니다.
어, 로얄 호그. 일단 맞아주고, 맞아주는 판단해주고.
그 다음은 생각, 내가 훨씬 더 데미지 준 것도 많고 엘릭서에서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판단 하에서 현재로서는 예, 맞아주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이게 긁히는 걸 근본적으로 좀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운용적으로 저렇게 참을 줄 알아요.
아, 있어요.
오, 감전 빠르게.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네, 알고 있었다, 이거는.
이러면은 위아래 엘릭서 차이가 계속해서 그대로 벌어진 채로 흘러가는 거예요.
네, 유닛 구도를 그렇게 잘 만들어주고 있죠.
그렇죠. 막아주면서, 맞을 건 맞아주면서, 앞에 맷집 세워주면서 수비되면서 깔끔한데요, 하루키.
터지고 도둑이 한 대씩. 어, 플레이가, 야.
깔끔한데요?
네, 그냥 어, 예, 정치 총사 나와주고.
예, 역시 총사입니다. 왼쪽 갔는데요. 일부러 끌고 가는 거죠, 이거.
네. 근데 어제도 총사가 나와서도 AUK 선수가 빅 스펠 없이 막아냈었거든요.
네.
아, 이것 좀 수비하는 거 좀 기대해 봅니다.
갈라치기.
그다음에 오른쪽에, 아, 왼쪽에 메가나이트.
어, 왼쪽 메가나이트
아, 역시 이번에도.
잘합니다. 에이유케이도
네.
수비용. 어, 대시가 되지는 않았는데, 예, 총사가 가르기가 어쩌다 보니까 됐고요.
어, 상대도 지금 이총사예요, 지금. 가르기.
또 가르기. 자, 왼쪽 데미지가 상당할 것 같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오는데요.
아, 여기서. 아, 네. 아, 네. 아, 왼쪽이 폭탄병까지.
왼쪽 데미지 백칠십사.
아, 네. 네.
조금씩 데미지가 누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히려 수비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해줘가지고 역공을 맞았어요.
예, 맞아요. 다시 한번 삼총사.
네, 운영. 네, 상대 박쥐를 이제 삼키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왼쪽에 매나할 것인가, 이제 어느 쪽에 매나냐, 미니페카냐, 이거 어느 쪽으로 찌를지 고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일단 반반 가르기 바로 뽑아주면서, 그렇죠.
오른쪽이 매나 같죠. 네.
말씀해주신 대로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일단은 알고 더 붙지 않았어요.
아,
아, 근데 매나가 너무 강력해요.
네.
이게 미니페카 같은 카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한 번에 좀 강력하게 데미지를 주면서 끊어낼 카드가 없죠.
네. 네. 어, 이거 매나 스플래시 맞지 않나? 아, 맞네요.
아, 맞네요.
아, 아, 이거 살짝 위치 살짝 실수했지만 그래도 아직 기, 상대 빅 스펠이 없어요.
그래도 아우, 천오백.
네.
본인은 육백, 오백. 살짝 어, 위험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들어갑니다.
네. 가운데 총사 이제 괜찮, 이제, 아, 가, 가, 있는 쪽.
아, 왼쪽, 왼쪽!
아, 한 대까지.
아!
아, 이러면 감전 두 번이죠.
이러면 감전 한번 쓰고 돌려서 다음 감전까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돌리는, 네. 네.
어쩔 수 없이 쭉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요.
아, 광부가, 아, 예측 실패하면서.
광고, 아, 예측 실패. 이러면 더 이상 뒤가 없습니다.
네.
에이유케이 선수 승리로 가져가면서 하루키까지 끌어내는데요.
네. 아, 이거 진짜 <laughs> 어떻게 빅 스펠 없이 이렇게 총사를 깔끔하게.
네.
아, 이제 대단합니다.
사실 빅스펠이 없는 상황이라면은 유닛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 성능 자체로, 예, 부수적인 성능만으로 이렇게 막아낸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 좀 심리전을 잘한 게 미, 메가나이트를 어느 쪽으로 찍을 것인가를 잘하면서 오히려 힘이 부족하게 만들어주게 했어요.
네.
호스트를 또 말리게 하긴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사실 좀 운영적으로 좀 에이유케이 선수가 위지 않았나 싶네요, 살짝.
맞습니다. 아, 선수들 얼굴이 나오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일단은 팀 타이밍, 한국의 팀 타이밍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선수가 됐고요.
네.
대장이죠.
자, 이번에도 고블린 먼저 던져주고 꺼냈죠.
어, 뭐, 네, 양 팀에서 전부 다 머스킷병을 사용하는 모습이고요.
아까랑 같은 덱일 가능성도 충분히, 아, 네, 그럴 가능성이 더 높아졌죠.
네. 그냥 가면은 앞에 광고 찍고 어, 반대쪽 찔러주네요.
한 번 더 해돌병, 한 대, 두 대.
네, 운영 들어갑니다.
이제 감정까지는 쓰진 않네요.
네.
무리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상대방의 카드를 조금 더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어, 자이언트.
오, 자이언트.
어, 이거는 사도 선수 ladder deck이네요.
<laughs> 저희가 ladder 이야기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네. 하자마자 네. 랭게임, 그러니까 이게 랭게임에서 쓰는 덱을 썼던 것도 사실 설마 저걸 대놓고 쓰겠어 라는 상대 선수 충분히 하거든요.
어제도 막 스파키 나오고 이랬을 때 어, 시청자분들께서 아니 저거 원래 쓰는 건데 뭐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이게 진짜 ladder랑 대회랑 대 구성이 원래 다르기 때문에 네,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의아해했었던 거거든요.
네. 네. 네, 많이 달라요, 이게. 네.
그런데 자신감 있게 딱 ladder deck 하나 한번 들고 나와 봅니다.
네. 근데 또 이게 ladder deck이긴 한데 사도 선수만의 ladder deck이에요.
아, 사도 데, 사도 ladder deck.
네, 이게, 이게 좋다고 한번 저한테 계속 추천을 해주는데 제가 결국엔 안 썼거든요.
네.
<laughs> 이게 약, 어찌 보면 약을 파는 것 같아서 안 썼는데 <laughs> 이번 대회에서 좋은 성적 냈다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결과가 잘 나와야 되겠죠. 서로 광부가 갈렸고요.
다프 한 대, 네, 와, 깔끔해요, 이거는.
아, 위치가 어우 거의 끝 끄트머리에 다 왔었는데
네, 스플래시 데미지 광복까지 들어가고.
에, 같이 뛰어 들어가겠죠. 자, 수비 들어갑니다. 대쉬 막아주면서 깔끔하게 막아주는데요. 그래도 엘릭서의 양의 차이는 살짝 납니다.
네, 고블린으로 일단 통나무류가 없는 거를 바로 캐치를 했죠.
네, 광부로 순환으로 안쪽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일단 수비용으로 사용했고요.
네. 어찌 보면 저것도 탱커거든요. 기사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체력도 높고요.
네.
공격력도 높은 편이고요.
일단 점프 데미지 한번 쉴드로 막아주고, 이제 빅 스펠 없는 거 아니까 유닛 뭉쳐도 되죠.
그렇죠.
네, 이제 fireball로 꺼내고 베드로 마무리.
나와 나와. 아, 꺼내기 좋고요. 박쥐도 들어가기 전에 역시나 감전을 일단 마무리 시켜주면서 엘, 어, musket, 아, 몸으로 막아줍니다.
Musket 한 대. 네, 에이유케이 선수도 막아줍니다.
그렇죠. 천육백까지 떨어졌는데요.
이거는 스펠이 빠지긴 했어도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를 이거를 진짜 잘해요.
자, 스플래시. 오우.
헤-, 해돌병을 하도 많이 <laughs> 맞아봤기 때문에 <laughs>
네. 이게 맞아본 사람이 잘 막는, 잘 막는 거고요.
어떻게 하면 안 맞을까 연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뒤쪽부터 세팅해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자이언트 괜찮죠?
네. 네, 막아주고요. 반대쪽 찌르기 들어갑니다. 좀 세게 들어와요.
파볼 똑같은 사 코로 제거해주고, 이제 고블린 나오는 거 다프 한번 예측해주나요?
Fireball. 그렇죠?
아, 메가나이트.
근데 메가나이트를 잡기에 데미지가 살짝 부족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넘어오기 전에 일단 마무리 짓고.
어, 다리 싸움에서 일단 힘줬는데 일단 에이유케이 선수가 살짝 이겼고요.
네. 그렇죠. 뒤쪽에서 안전하게 계속해서 musket이 때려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반대로, 어, 일단은 같은 라인으로.
네. Fireball. 네, 왼쪽 맞을 건 맞, 맞겠다 느낌이고요.
네.
천팔백, 천팔백입니다. 밸런스 맞춰줬고요.
근데 이대로 좀 가게 되면은 괜찮아요, 사도 선수. Tiebreaker 룰도 있고 그 다음에 일 분 나오면 세 배 되기 때문에 빅 덱이 더 유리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다시 한번 광부입니다. 뒤쪽 앞에서 아 이거 박쥐를 아, 감전으로 조금 더 지켜봤었거든요.
어, 이거 감, 박쥐, 아, 감전 때리고. 네.
나도 박쥐 반대.
어, 어느새 타워 체력이 비슷해졌어요.
다크 프린스가 네, 어느새 그렇게 됐습니다.
미니페카.
갉아먹기가 계속 성공하고 있어요.
어, 진짜 깔끔한데요?
Fireball 꺼내서 아 근데 마무리는 안 됐고요. 머스킷은 살았습니다. 감전까지.
잘라주고
네.
이제 왼쪽 광부.
야 이거 정신없는데요?
아, 이제 카드가 빠진 거.
아 감전!
아, 박, 와, 여기.
아 센스가 Fireball 던져주면서 자 체력 어디까지 떨어뜨리죠?
어, 감전 진짜. 네.
칠백삼십일까지 떨어졌습니다. 와 에이유케이 아니 무슨 어어어 감전 와 구십이 칠백삼십일과 구십이는 좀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 감전 센스가. 어, 여기 한 대 맞으면 네, 아껴주고요. 아, 예측 들어가지만 반대로 가보는데 파이어볼로, 아, 감전 마무리.
일단 광부 Fireball 아 감전까지. 이것이야말로 AUK 이스트 정점의 설남자.
어, 네. 네. 어, 올킬이죠? 아, 올킬. 아, 아니죠, 아니죠, 죄송합니다. 없나요?
야 이게 이렇게 되면은 어, 많은 분들께서 이 티티지가 얼마나 잘하느냐, 사실은 프로들은 티티지에 대한 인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어, 이 직접 눈으로 보게 되는 이제 첫 번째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 네, 이거 말 그대로 진짜 클래스를 입증했다.
네.
<laughs> 속에 말하자면 그렇게 돼버렸죠.
네. 어 이거 좀 놀라운데요?
네, 이거 아까 진짜 감전 타이밍이 센스가 말도 안 됐어요.
그렇죠.